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다 함께 찬송가 사백구십육 장, 사백구십육 장 새벽부터 우리를 찬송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올리겠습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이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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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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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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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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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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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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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미가서 이 장 삼 절부터 오 절입니다. 미가서 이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그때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패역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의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의 회중에 있습니까? 입니다. 함께 여호와의 회중에 있습니까의 제목으로 말씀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서 예루살렘 부유층들, 그들의 문제는 바로 그 마음의 소원으로부터 잘못되었던 것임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미가를 통하여서 그들의 죄악을, 죄악을 책망한 그 시작, 그들이 타락하고 어, 약자들을 괴롭히고 그들의 삶을 짓밟던 그 악행의 시작과 출발은 바로 그들의 침상이었습니다. 침상에서부터 늘 악한 생각과 자기들의 탐심을 채울 편법과 불법을 동원해서 온갖 모양으로 자기들의 욕심을 채울 그 방도를 계획하던 그 침상에서부터 모든 것이 출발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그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심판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심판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것이 바로 그들을 여호와의 회중으로 인정하시지를 않겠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무서운 이 말씀 앞에 더 무서운 것은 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여호와의 회중에 속한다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 이들의 문제가 무엇이고 오늘날 예수를 믿는 신자들, 교회 다니는 신자들이 이런 문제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함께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그 부유층들 또 권력층들 그들에 대하여 재앙을 계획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들이 워낙에 많은 사람들을 무참히 유린하고 짓밟고 자기들의 욕심을 채웠기 때문에 갑질만 하던 그들을 하나님은 이제 벌하십니다. 그런데 재앙을 계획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재앙은 사실 히브리어로 보면은 어, 라라고 해서 악을 가리킵니다. 악.
일 장에서 이 장 일 절에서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한다, 죄를 꾀한다는 말과 하나님께서 내가 그들에 대해서 재앙을 계획한다 그 말이 한글 번역은 다르지만 죄를 꾀한다는 것도 사실 히브리 어문을 보게 되면은 악을 꾸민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계획한다는 말씀도 악을 계획한다. 서로 똑같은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일 절과 삼 절의 말씀이 서로 대응을 이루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악을 꾀하니까 내가 너희들한테 악을 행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들이 워낙에 악을 꾸미고 악을 뿌리니까 그들에게 악한 것으로 갚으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선을 행한 자에게는 선으로 갚으시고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악으로 갚으십니다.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고 뿌리는 대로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이것이 참 우리 구약 성경을 볼 때에도 성경 전체를 볼 때도 하나님의 그 만유를 상대하시는 만유를 대하시는 하나님의 그 보응의 원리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런 보응의 원리에 따라서 인과응보의 원리에 따라서 예루살렘의 그 부유층들과 권력층들은 뿌린 대로 거두게 됩니다. 너희의 목이 재앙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그 말은 너희가 소나 나귀가 목에 멍에를 매는 것처럼 이방인들의 포로로 질질 끌려갈 것이다 하는 뜻이고요. 교만하게 다니지도 못할 것이다 하는 것은 그동안 스스로 교만을 떨게 했던 그들의 모든 부와 권력, 소유와 재산을 다 빼앗기고 전부 다 강탈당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사절을 보면은 그때 이웃 나라들이 그 엘리트층, 부유층들을 향하여 조롱하는 시를 지을 것이며 그들의 입에서는 슬픈 노래가 흘러나올 것입니다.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우리 완전히 망해버렸다. 이 뜻입니다. 어떻게 망했다는 것입니까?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패역자에게 주신다. 그러니까 이 말씀 그대로 사실은 그들이 뿌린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부유층들은 힘없는 사람들의 산업을 강탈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약자들의 산업을 빼앗았기 때문에 똑같이 하나님은 그들의 산업을 옮겨서 떠나게 하십니다. 그들의 산업을 빼앗으심으로써 복수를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약자들한테 빼앗았던 그 밭도 전부 다 이제 다 빼앗기고 나누어서 패역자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려고 탐욕을 부리며 밭을 빼앗고 산업을 다 빼앗아서 자기들의 배를 불렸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행한 그 악 그대로 이방인들의 침공을 통하여서 돌려주는 것입니다. 그들이 쌓았던 산업을 다 빼앗고 그들이 넓혔던 모든 집과 밭들을 전부 다 그 이방인들한테 빼앗아서 나눠주겠다는 것입니다.
참 그들이 그토록 밤에 잠도 못 이루면서 침상에서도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욕심을 부리면서 벌었던 그 모든 것들, 그 모든 이익들이 다 허사로 돌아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우리는 완전히 망했다라고 하지만 사실 더 망한 게 있습니다. 더 무서운 형벌이 있습니다. 바로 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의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여호와의 회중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구원받은 공동체, 언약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미가는 지금 하나님께서 이들 중에 여호와의 회중에 속한 이가 한 명도 없다라고 지금 그 말씀을 미가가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전부 다 여호와의 회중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자기들의 구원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 오늘 말씀 볼 때 너희 중에라고 하면서 너희, 너희라고 하면서 그들이 지금 미가가 책망하는 그 부유층들, 권력층들을 따로 구별하면서 너희는 여호와의 회중이 아니라고 구별하여서 그들을 이방인들과 다를 바 없이 지금 취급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회중에 들어갈 자가 아무도 없어. 이방인들에게 하는 말인데 그들을 이방인 그런 취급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예루살렘을 통치하는 부유층들이고 권력층들인데 이런 그들한테 너희들은 이방인보다 지옥의 불쏘시개로 무시하고 멸시하면서 경멸하게, 경멸했던 그 이방인들처럼 자기를 대하고 있으니까 그들은 견딜 수가 없어서 이제 육 절 말씀을 보면요, 내일 보겠지만 그들은 미가가 전하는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육 절을 보면은요, 그런 예언하지 말아라. 왜 우리한테 욕하는 말을 하느냐 그러면서 자기들을 대상으로 욕하는 말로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언의 말씀으로 듣지를 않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좀 잘못한 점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 정도는 아니다. 우리는 여전히 여호와의 회중에 속한 하나님께로부터 구원받은 백성이다라고 자기들은 주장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오늘 말씀에 이 참 미가가 심판을 선고하는 그들, 그들은 땅을 빼앗기고 집을 잃고 산업을 잃지만 그런 것은, 그런 형벌은 사실 아, 그렇게 무거운 것이 아닙니다. 다시 수고하고 땀 흘려서 다시 일어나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너희는 여호와의 회중이 아니야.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아니야. 한 명도 아니야. 야, 세상에서 이 말씀처럼 정말 끔찍하고 두려운 말씀도 없다고 봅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의 때에 이 말씀을, 지금 이 말씀은요, 그 마지막 심판의 때에 사망과 생명, 심판과 구원, 천국과 지옥, 영생과 영벌을 결정짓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놀라운 새 언약의 공동체, 바로 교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누구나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새 언약 공동체인 교회에 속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교회에 얼마 동안 출석했거나 등록을 했거나 하는 그런 여부를 보시지 않습니다. 그보다 그 이면적인 정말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에, 마음의 소원에, 그 영혼의 중심과 삶의 중심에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는지, 참으로 그분을 예배하는 믿음이 있으며 우리 주 예수님을 섬기는 참된 신앙이 있는지를 우리 주님은 그 중심을 다 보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마태복음 칠 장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처럼 주님께서는 우리가 정말 참된 여호와의 회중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우리들의 열매를 보시고 평가하십니다. 내 삶의 열매를 보시고 내 신앙의 열매, 내 인격의 열매, 내 인생 전체가 무엇을 지향하였는지, 내 마음의 깊은 소원이 결국 그 열매를 좌우하는데요. 내가 지향하는 것, 영원한 것을 지향하고 썩지 않을 것을 지향을 하면서 우리 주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올 때 맺히는 그 신앙과 삶과 인격과 성품의 모든 열매를 주님은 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열매가 전혀 없이 그 마음의 소원이 이방인들과 다를 게 없고 똑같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으니까 라고 하면서 여호와의 회중에 속한다라고 믿어버린다면은 그것은 너무나 무서운 착각이고 너무나 무서운 오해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미가가 지적하는 예루살렘의 부유한 자들의 경우는 사실을 오늘 말씀 볼 때 통째로 여호와께 버림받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인정하지 않지만 아무도 이를 깨닫지를 못했지만 그들은 전부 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들이었습니다. 오 절을 다시 보면은 한글 성경에서는 너희 중에 하나도 없다라고 번역하지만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은 너입니다. 너. 그러니까 그 부유층들을 다 집단을 가리키면서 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수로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모두가 똑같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마치 한 명처럼 너 한 명처럼 한꺼번에 다 심판을 받고 받고 파멸을, 파멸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 그룹 안에 있으면서 그 그룹 안에서는 다 똑같으니까 이 사람도 이렇게 악행을 하고 저 사람도 저렇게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괜찮은 줄 알고 서로 자기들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 죄악을 범했는데 그것은 그들 스스로 자기 마음을 안위하는 집단 심리일 뿐이었습니다. 표면적으로만 여호와의 회중에 속했을 뿐 영적으로는 이면적으로는 그 마음의 깊은 중심이 있어서는 이미 회중으로부터 떨어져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처해 있는 버림받은 자들인 것을 그들은 전혀 알지 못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참 오늘 말씀 어떻게 보면 되게 무거운 말씀이지만 하지만 동시에 우리한테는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흘리신 그 보혈로, 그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새 언약의 공동체인 이 교회에 속하게 되었다는 것, 그것은 너무너무나 큰 은혜입니다. 결코 값싼 은혜가 아닙니다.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는 하나님의 크시고 놀라우신 은혜입니다. 그런데 물론 보이는 교회가 있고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죠. 신학용어로 가시적 교회가 있고 비가시적 교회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가라지가 있고 알곡이 있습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또 등록한 교인이라고 해서 다 구원받은 백성이며 하나님의 천국 백성인 것은 아닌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것은 이 가시적인 교회 속에 비가시적인 교회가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보이는 교회 속에 보이지 않는 교회가 들어있는 것이지, 보이는 교회는 다 던져버리고 나는 예배도 필요 없고 교제하는 것도 필요 없다면서 홀로 독야청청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 밖에 있으면서도 참된 신자로 예수님이 인정하실 만큼 진정한 신앙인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솔직히 적어도 저한테는 불가능합니다. 저는 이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예수께서 주님이 머리 되신 이 연약, 언약 공동체 안에 속에서 주의 말씀을 들으며 함께 예배하는 그 가운데 제 신앙을 지킬 수 있고 제 신앙이 더욱더 살아나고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제가 더욱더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런데 지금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벌써 이 년에, 이 년째 육박하면서 이제 참 또 방역 지침도 자꾸만 사 단계로 갔다가 이 단계로 갔다가 좀 예배가 회복될 것만 같으면은 금세 또 방역 때문에 막아가지고 못 들어오고, 그런 가운데 지금 교회 예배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성도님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정말 다음 세대 경우는 더욱 그렇습니다. 점점 더 멀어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참된 신자라는 그 비가시적 교회, 보이지 않는 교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여호와의 참된 회중은 이 보이는 회중 가운데서 보이는 교회와 보이는 이 원동교회 안에서 있는 것인데, 그 교회 공동체를 떠나서 교회 밖으로부터 점점 떠나가며 내 마음도 멀어지고 몸도 멀어진다는 것, 그것은 사실 오늘 말씀에 비춰보게 되면은 정말 두려운 일입니다. 처음부터 아예 이방인으로 교회 밖에 있던 사람인지는 모르지만 교회 안에 있다가 그러다가 점점 멀어져서 이방으로 떠나버리고 그 마음의 소원과 가치관과 인생관까지 전부 다 세상 사람이 되어버린다면은 그것은 너무너무나 안타까운 일이고 참으로 통곡할 일입니다. 바로 이들을, 바로 이런 분들을 회복시키는 것이 이 시간 새벽을 깨워 기도하시며 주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우리 신앙을 지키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해야 될 몫이 아닌가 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시월에 시월 말에 갖는 새생명 축제는 정말 중요하다고 봅니다. 오랫동안 신앙에서 멀어진 이들, 예배에서 멀어진 이들이 우리 이웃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내 자녀들 또는 내 구역원들이 점점 더 교회에서 멀어지면서 신앙에서 멀어지고 예배에서 멀어지는 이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분들을 찾아서 연락을 하며 방문하고 회복시키는 그 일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하는 것이 바로 시월에 새생명 축제를 준비하는 미션의 중요한 핵심입니다. 이 일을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 우리 모든 교역자들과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이룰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 원동교회, 그, 그 가운데 우리 교회가 다시 회복이 되고 우리 언약 공동체인 이 원동교회가 더욱더 주의 말씀 위에 서게 되면서 주의 복음 위에 새롭게 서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만한 진짜 여호와의 회중, 그래 너희들은 참으로 내가 인정한다 할 만큼의 하나님의 참된 회중이 되고 언약 공동체가 되고 천국 백성들의 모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이 보이는 교회 속에서 보이지 않는 교회, 진정한 교회, 참된 비가시적인 교회, 참된 주의 회중이 더욱더 늘어나고 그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시월에 우리 새생명 축제와 모든 준비를 축복하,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아, 다 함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회중에 속하게 됐다는 것은 너무나 비교할 수 없는 축복입니다. 지금 예루살렘 부유층들에게 최고의 심판과 형벌은 너희들은 전부 다 여호와께 버림받은 자들이야 라고 하는 그 너무나 끔찍한 하나님의 심판 선언입니다. 돈을 좀 잃어버리고 땅을 잃고 밭을 잃고 산업을 잃어버리는 것은 너무나 경한 것이고 이게 진짜 무서운 것입니다. 그 무서운 이 심판 가운데 우리 많은 이방인들 가운데 있지만 특히 교회 안에 있다가 나가는 그분들, 이분들을 붙들고 이분들을 회복시키는 그 일을 우리가 힘써 이루는 원동교회 또 성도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시월의 새생명 축제와 또 매주 주일마다 갖는 우리 구역장들을 중심으로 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하는 그 구, 저기 심방하는 모임, 회복시키는 그 모임에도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또 담임 목사님 굳게 세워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교역자들과 또 진행되고 있는 온라인 양육반을 위해서 기도하시며 다음 세대 아이들도 예배에서 점점 멀어지면서 다시 돌이킬 수 없는 그 선을 넘어, 넘어가는 이들이 늘어나고 있는 이때에 그들을 주님께서 회복시켜달라고, 또 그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든 기도하며 힘쓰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중심을 다 보십니다. 아무리 교회 안에 있더라도 그 마음이, 그 인생관과 가치관이 세상 사람과 이방 사람과 똑같다면은 그는 하나님의 참된 회중이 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심판 때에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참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것이 아니요, 그 삶의 열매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그 사람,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예배하는 그 사람을 주님은 그 열매를 보시고 인정한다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원동의 모든 성도님들 주님이 인정하시는 참된 믿음의 열매, 신앙의 열매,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열매가 그 삶 속에 알알이 맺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예수님 밖으로, 교회 밖으로 점점 멀어지고 있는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까? 구역원들이 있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까? 우리 일가 친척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시월 새생명 축제를 계기로 해서 이분들을 다시 회복시키시도록 도와주시고 그분들을 연락하고 심방하는 그 모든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충만하신 주의 섭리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담임 목사님 굳게 세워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사 새생명 축제를 이끄시는 가운데 주께서 지혜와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온라인 양육반을 도와주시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말씀으로 전, 온전히 연단받아서 아버지여, 내 말씀 나만 받는 말씀이 아니고 그 말씀을 힘입어서 멀어지고 있는 나의 이웃들, 구역원들, 성도들, 내 식구들을 온전하게 붙들고 회복시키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도 주여 돌봐주셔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고삼 아이들 일곱 명이나 이번에 청년부로 올라갑니다. 하나님, 그들을 붙드사 수험생활을 통하여서 수능시험과 대학 입학을 통하여서 믿음의 체험을 하게 도와주시고 그들 모두가 전부 다 청년부로 온전히 올라가서 믿음의 신앙생활을 새 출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다음 세대 아이들 더 이상 멀어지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여, 이들을 다시 한번 주의 말씀으로 예배하는 현장으로 불러 모아 주시고 뜨겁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원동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